안녕 코비야 코비, 잘 있었어? 오늘 날씨가 아침에는 흐렸는데 오늘은 좋네. 내 목에 걸어지는 게 뭔지 아니? 이거는 딸기공주야, 딸기공주. 오늘 튤립 아빠가 딸기공주를 소개시켜줬으면 좋겠어. 한번 들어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덜란드에 살고 있는 튤립 아빠 데니입니다. 유럽 네덜란드 일상과 유럽 식음료를 쫑알 상식과 버무려 풀어보고 먹어보는 프리 라이프스타일 영상입니다. 다른 유튜브 채널처럼 어, 음식이나 식품을 먹방으로 어, 먹어보고 에이에스엠알의 청각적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어, 건강과 전세계 식품 브랜드 회사 스토리라든지 유럽의 일상 쫑알 상식을 알려드리면서 부담 없이 주변에서 살 수 있는 유럽 네덜란드 슈퍼에서 인기 있는 식품이라든지 과자, 초콜릿, 음료 등등을 재미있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구독자 여러분의 추천이나 궁금한 식음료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맞춤형 현지 영상도 찍어서 공유하고 서로 소통하고자 한답니다. 아, 자, 오늘은 조금 전, 어, 코비가 이야기한 이 딸기공주, 딸기공주 과자, 음, 제가 볼 때는 뭐 쿠키나 비스킷이라고 말해야 될까요? 여기 프린세스 아르다바이라고 써져 있는데, 여튼 육아맘이나 그 다음에 어린이들을 그 키우고 계시는 아이들, 어, 부모님들의 아이들 간식에도 좋을 법한 네덜란드 과자예요. 딸 셋을 둔 아빠로서 저희 아이들, 특히 막내가 이 공주를 좋아해서 마트에서 종종 사먹는 과자입니다. 제가 그래서 간단한 영상을 한번 찍어봤으니까 저하고 함께 가보실까요? 퍼카더 회사에서 나온 과자인데요. 어, 이 로얄 퍼카더는 천팔백팔십육 년도에, 아, 이게 써져 있네요. 천팔백팔십육 년도에 네덜란드 잔담에서 아마 시작된 제빵, 베이커리, 초콜릿 등 식품 제조 회사입니다. 어, 칠 년 전에 저 이천십사 년 유럽이나 중동, 중앙아시아 등의 유명한 글로벌 식품 제조, 식품 제조 대기업 그룹인 아마 그 회사가 터키 글로벌 회사일 거예요. 어, 일디즈 홀딩스라는 그 회사의 이 퍼카드라는 회사가 인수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여전히 이 네덜란드 대표 식품회사로서 이 퍼카드는 다양하고 맛있는 제품들을 지금 현재 만들고 있고요. 암스테르담 인근 그 차로 아마 한 사십 분 정도, 뭐 한 삼십 분 정도 북동쪽에 위치한 잔담이라는 지역에 공장이 있습니다. 큰 이 퍼카더 초콜릿 공장이라든지 제조 광장, 과자 공장이 있는데, 어, 그쪽에서 그래서인지 아마 그 잔담 인근 지역에는 아마 터키 사람들이, 터키시들이 많이 살고 있고 터키 커뮤니티가 많이 형성되어 있고 살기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시면 여기 공주 역시 또 딸기, 딸기 공주이기 때문에 요, 요, 딸기 모양으로 생긴 얼굴도 공주가 지금 보여요. 아주 웃고 있습니다. 이 공주는 여러 가지가 있죠. 공주 성인가 봐요, 여기는. 어, 공주가 살고 있는데 케이스 포장면에 지금 공주가 보이고, 어, 여기 보면은 Prinses Aardbei라 써져 있습니다. Princess는 당연히 공주인 거고, aardbei는 어, 네덜란드 더치 말로 딸기란 뜻입니다. 그래서 딸기 공주가 되겠죠. 딸기 공주가 되고 있는 거고, 아마 그래서 얼굴이 아마 딸기같이 생긴 것 같습니다. 예, 딸기같이. 음, 그리고 아마 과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생겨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저희 딸도 이렇게 뭐 빼서 먹던데 아마 젤리가 생겼는데 먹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두 개들이 어, 다섯 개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두 개가 들어있어서 다섯 개로 어, 개별 낱개 포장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깐 이 성분 분석표를 한번 보실까요? 성분 분석표를 보시면 어디 보자. 여기에 vetten, vetten은 더치말로 지방이니까 지방 어, 십이 점 칠 그램, Waar van verzadigde vetzuren. 아, 네덜란드 말은 이 발음하기가 힘들어가지고 하, 지금 몇 년째 공부하고 있는데 잘 안 돼요. 육 점 이 그램. 이거는 어, 포화 지방산이라는 뜻이에요. 포화, 포화 지방산. 그 다음에 koolhydraten이라고 써져 있고, 이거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waar van suiker, 이건 설탕, 아마 이게 그 지방 설탕 같은 거, 포화 설탕 같은 거 이런 것 같고, 음, eiwitten, 음, eiwitten은 단백질이죠. 단백질도 사 점 삼 그램 들어있고, zout는 소금 영 점 사오 그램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성분표가 되어 있고, 용량은 전체가 보니까 백사십오 그램으로 지금 들어있고, 네덜란드도 보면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환경이 민감하기 때문에 이게 bij de oude papier로 써져 있어서 보면 재활용 용지로, 아마 이 용지가 재활용 용지로 좀 사용했다 이런 뜻입니다. 친환경 때문에. 제가 상품에 대한 뭐 이게 음, 각각 근접으로 해서 한번 영상을 좀 다시 한번 찍어봤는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먹어보는 게 최고 아니겠습니까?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뜨시고 무지개도 있어요. 이렇게 무지개도 아마 이런 과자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쏟아져라, 쏟아져라. 네, <clears throat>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딸기 공주는 이렇게 다섯 가지, 어, 두 개들이 다섯 개 개별 낱개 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볼, 보실까요? 아, 살포시 나와요. 살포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서로 궁금하게끔. 짜잔. 아, 이 딸기 보이십니까? 이, 음, 아, 이 딸기 향. 어우, 딸기의 향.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크라운 왕관하고 그 다음에 요 딸기가 밑에 그려져 있어요. 요 딸기가, 요 딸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역시 딸기 공주의 위엄이 느껴집니다. Royal Princess. 먹기 전에 일단 단면도를 항상 그렇듯이 잘라 보겠습니다. 쏘리. 딸기 공주. 아, 보이십니까? 끈적끈적한 거. 음, 젤리 같아요. 음. 음. 일반 딸기잼처럼 스티, sticky한, 이런 끈적끈적한 이 딸기향과 함께 음, 음, 딸기잼과 같은 게 이렇게 버무려져 있는데요. 이 과자는 이 네덜란드 전통의 이 일반 비스켓과 같은 그런 과자 맛이고요. 음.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성인이 한 입에 베어서 그냥 입에 넣을 수 있게끔 한 입에 쏙 들어가는데, 음, 아이들은 두 번, 세 번에. 보니까 젤리처럼 끈적끈적한 게 이게 달콤하고 맛이 있습니다. 너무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진하지도 않고요. 음, <clears throat> 음, 이거 우유에 같은 데라든지 음료수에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끈적끈적한 거 늘어지는 건. 음, 이 쿠키도 음, 바삭바삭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약하게 축축하지도 않고 적당한 사이즈로 이렇게 베이킹이 된 것 같아요. 베이킹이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딸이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이 캐릭터 자체도 재미있게 딸기 공주가 딸기 안에 들어가서 나랑 같이 놀아줘, 나랑 놀아주란 말이야 하는 것처럼 딸기 공주의 과자의 유혹이 있습니다. 맛있어요. 아이들 간식이라든지 생일 파티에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가지고 친구들끼리 하나씩 먹어도 좋고요. 출출할 때 하나씩 사서 먹어도 이 딸기가 음, 딸기 맛이 강하게 들어있어서 맛있고 손에 묻지도 않고 어, 편하게 언제든지 편리하게 먹을 수 있는 네덜란드 전통 과자예요.
음. 아이들 간식도 좋고 출출할 때 먹어서는 심심풀이도 좋고. 한국에서 나오는 일반 이런 쿠키하고는 약간 좀 맛이 틀려요. 촉촉하고 약간 그 다음에 달라붙는 느낌. 백설공주, 인어공주, 신데렐라 그 어떠한 공주보다도 퍼카더에서 나오는 이 딸기공주 나름 잠재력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이들의 중독성이 있어요. 중독성이 맛있습니다. 음, 다 먹게 생겼네. 두 개는 남겨놔야겠어요. 아니면 우리 아이가 찾고 있을 테니까. 아, 너무 맛있게 여러분에게 소개 영상 드리면서 보여드렸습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하신 유럽이나 네덜란드의 식음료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현지에서 맞춤형, 여러분을 위해서 맞춤형 영상을 항상 찍어서 여러분과 소통하는 그런 프리 라이프스타일 유튜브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